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 플러스의 양사장입니다. 매주 월요일에는 이제 트윈스볼 투나잇 플러스로 여러분과 지난주에 있었던 경기들 리뷰해보고 또 이번주에 있을 경기들 프리뷰를 해보는 시간입니다. 이제 이 연전 체제로 들어오면서 상대팀이 한 주에 세 팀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질 거고, 또 엘지 트윈스가 지난주에 상승세를 타지 않았습니까? 네, 지난주 리뷰도 해보고 또 이번 주엔 어떤 상대들을 만나는지 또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성적입니다. 한 번도 안 졌습니다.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를 했고, 이 케이비오식 승률 계산은 무승부 경기를 제외하기 때문에 지난주 승률은, 어, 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무 사 승 사 연승 행진을 달렸고요. 사실은 수요일 경기에서도 이길 수 있었습니다만 고우석 선수의 블론 세이브가 아쉬웠던 경기였죠. 하지만 목요일, 금요일 경기에서는 고우석 선수가 두 경기 모두 세이브를 챙겨갔고, 또 목요일에는 잠실 빅보이 이재원 선수의 활약, 칠 회 와일드 피치로 결승점을 내고 또 팔 회 이형종 선수의 우규민 선수를 상대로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어, 역전을 했죠. 삼성을 상대로 구 회 한 점을 내주긴 했지만 승리를 거뒀고, 팔월 이십칠일 경기에서는 또 칠 회 역전을 했습니다. 이민호 선수가 팔 이닝 일 실점에 거의 뭐 인생 경기를 펼쳤고, 다시 한번 칠 회 대거 석점을 내면서 투수전이던 경기를 뒤집으면서 삼성과의 삼 연전 체제 마지막 경기를 이 승 일 무로 장식을 했고, 키움과의 경기는 싹쓸이를 합니다. 홈 이 연전이었는데 다시 한번 칠 회 역전을 했어요. 삼 일 내내 칠 회 역전이었는데 키움 에이스 요키시가 무너지면서 저스틴 보어의 결승타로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고요. 일요일 경기에서는 이 손주영 선수의 데뷔 첫 승과 이 초반 두 이닝에서 십일 득점을 뽑아낸 화끈한 타선 지원에 힘입어서 엘지 트윈스가 사 연승으로 기분 좋게 이제 사직 원정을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자, 위클리 핫 파이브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가장 뜨거웠던 다섯 명의 타자, 다섯 명의 투수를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타자 쪽을 보시면은 오지환 선수가, 어, 가장 지난주에 안타를 많이 때려냈습니다. 이번 타순에 배치가 되면서 오지환 선수가 지난해 후반기처럼 이 번 타순에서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재원 선수가 오피에스가 가장 높았어요. 십삼 타수 오 안타 사 타점을 기록을 했고, 장타도 많이 터트리면서 장타율 오 할 삼 푼 팔 리, 오피에스는 일 점 공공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형종 선수 후반기 페이스가 상당히 좋은데 지난주에도 십사 타수 오 안타 삼 타점 삼 할 오 푼 칠 리의 타율, 그리고 오피에스는 영 점 팔오칠을 기록을 했고, 김현수 선수도 주간 타율 삼 할 삼 푼 삼 리로, 어, 컨디션을 상당히 끌어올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강남 선수 역시 십이 타수 사 안타 삼 할 삼 푼 삼 리의 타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투수 쪽을 보면요. 이민호 선수가 한 경기 팔 이닝 일 실점 시즌 오 승, 손주영 선수가 육 이닝 이 실점 데뷔 첫 승, 케이시 켈리 역시 시즌 팔 승째를 거뒀고 선발진이 대부분 원활하게 돌아갔던 지난주였습니다. 수아레즈 역시 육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호투를 했었고, 임찬규 선수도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일 실점으로 무너지지 않았고, 선발진이 일단 버텼기 때문에 지난주 좋은 성적이 나왔고요. 불펜에서는 정우영 선수가 세 경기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 일 승 일 세이브 일 홀드를 기록을 했고, 이정용 선수가 두 경기 이 이닝 무실점 두 개의 홀드를 수확을 했습니다. 자, 지난주 엠브이피 타자편 잠실 빅보이 이재원 선수를 꼽아봤습니다. 지난주 주간 성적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피에스가 일 점 공공오가 됩니다. 이재원 선수가 후반기에 지금 삼 할 이 푼 육 리의 타율, 그리고 오피에스는 영 점 팔오사입니다. 사십육 타수 십오 안타 이 홈런 육 타점 도루 하나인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지명타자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선수가 외야수 수비를 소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벌써 좌익수에서 사십 이닝, 우익수에서 칠십오 이닝을 소화하고 있는데, 수비도 제가 걱정을 했던 거는 서머리그에서 실책성 플레이, 실책으로 막 삼 루타도 내주고 이런 경우들을 봤었는데, 이재원 선수가 이제 야간 경기에도 적응을 하고 또 홍창기 선수가 옆에서 조언을 잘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외야 수비도 이 정도면은 일 군에서 통할 정도의 수비가 된다라는 것을 보여줬던 이재원 선수의 지난주 활약을 조명해 봤습니다. 자, 투수 쪽은 역시 이민호 선수입니다. 이민호 선수가 결국에는 이 팔 이닝 일 실점을 기점으로 켈리, 손주영 모두 선발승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팔 이닝 일 실점으로 시즌 오 승을 거뒀고요. 올 시즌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백사십오 점 칠 킬로미터인데 이거는 켈리와 똑같은 수치입니다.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평균 구속이 이 정도니까 정말 빠른 공을 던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올 시즌은 백십 이닝 페이스입니다. 지난해 백 이닝을 소화 못하고 시즌을 마쳤는데 올 시즌은 백십 이닝 정도를 지금 페이스대로 간다면 소화를 할 수가 있겠고, 데뷔 후에 이민호 선수가 한 경기 최다 이닝 투구를 했습니다. 팔 이닝 일 실점을 거두면서 삼성 타선을 잠재우고 시즌 오 승을 달성했습니다. 자, 정규 시즌 현재 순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가 일 위 이제 계속해서 달리고 있고요. 엘지 트윈스가 두 게임 반차 뒤진 이 위, 삼성, 키움, 엔씨, 에스에스지 이렇게 삼, 사, 오, 육 위까지가 돼 있는데, 삼성은 이제 일, 이 위권과 조금 떨어진 상태고 사, 오, 육 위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 두산도 어, 칠 위를 달리고 있고요. 롯데, 기아, 한화가 그 뒤인데 두산도 이제 롯데랑 두 게임 반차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구월 접어들면서 중요한 시기에 순위 싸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연전씩, 어, 프리뷰를 해봐야 될 텐데요. 화수 이 연전 롯데자이언츠와의 사직 원정 경기가 있습니다. 수아레즈와 최영환 선수의 맞대결, 수요일에는 아마 임찬규와 댄 스트레일리의 맞대결이 예상이 됩니다. 상대 전적은 오 승 삼 패로 엘지가 앞서 있습니다. 스포티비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롯데 예상 타순을 보면은 일 번에 마차도, 손아섭, 이대호, 전준우, 정훈, 안치홍, 한동희, 안중열, 추재현인데 여기에 뭐 지시환 선수, 김민수 선수 이런 선수들이 백업으로 나오고 있고 민병헌 선수도 선수단에 복귀를 한 게, 어, 눈에 띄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것이 이대호 선수와 전준우 선수의 엘지 상대 성적입니다. 저는 잘못 뽑아낸 줄 알았어요. 손아섭 선수야 뭐 워낙 올 시즌 좋지 않아서 네, 엘지 상대 타율 일 할 육 분 칠 리가 아 그냥 엘지는 약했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겠는데 이대호 선수 일 할, 전준우 선수는 삼 푼 사 리입니다. 네, 저는 이 정도인 줄은 몰랐는데 이 두 선수가 그래도 최근에 롯데 중심 타선에서 힘을 불어넣어 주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는 데이터일 뿐 또 막상 상대를 해보면 두 선수를 또 경기를 해야겠고 정훈, 안치홍, 한동희, 어, 계속해서 이대호 선수부터 우타자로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수아레즈 선수가 나오는 날에 좀 더 집중해서 우타자 상대를 잘해야 될 듯 싶습니다. 자, 그리고 관전 포인트를 알아보면 일단은 주말 두산전으로 분위기를 반전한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어, 첫 경기에서 십 대 오로 뒤지던 경기를 구 회 말에 십 대 십 동점을 만들면서 끝냈고, 그 다음 경기도 이제 박세웅 선수의 호투에 힘입어서 또 이대호 선수가 결승 홈런을 치면서 두산을 상대로 일 승 일 무를 거뒀는데, 롯데도 사실 그 전까지는 비도 오고 무승부도 있고 좀 자주 지고 엘지랑 좀 분위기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만 이 주말 두산전으로 조금 팀 컨디션이 올라왔다는 점 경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팔월 롯데에서 가장 무서운 타자는 이대호 선수입니다. 팔월에만 삼 할 사 푼 오 홈런 십이 타점을 보여주면서 삼 번에서 이대호 선수가 계속해서 장타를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대호 선수를 경계를 해야겠고요. 임찬규 대 손아섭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을 치릅니다. 첫 번째 맞대결은 임찬규 선수가 삼 타수 무안타로 판정승을 거뒀는데 두 번째 맞대결에서는 어떻게 될지, 또 무대를 사직으로 옮겼기 때문에 두 선수가 어떤 투타 대결을 보여줄지 기대가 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홈으로 넘어옵니다. 목금 이 연전 엔씨와의 홈경기고 어, 이민호와 루친스키의 맞대결이 예상이 되고 금요일에는 켈리와 신민혁의 맞대결이 예상이 됩니다. 어, 상대 전적은 오 승 사 패, 지난 마산 원정에서 이 패를 거뒀기 때문에 상대 전적이 조금 수평이 맞춰지는, 어, 성적이 되었고요. 이 경기도 스포티비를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예상 타수는 최정원, 김기환, 나성범, 양의지, 알테어, 강진성, 박준영, 김태군, 김주원 선수인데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는 두 포수 양의지, 김태군 선수를 조심해야겠고, 지난 맞대결에서 상당히 빠른 발을 보여준 김기환이라든지 최정원, 김주원 이렇게 젊은 선수들은 발이 빠르기 때문에 출루했을 때 도루 저지라든지 주자를 묶어놓는 능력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중심 타선은 나성범, 양의지, 알테어가 건재하기 때문에 이 앞에 주자가 있을 때 장타를 허용하게 된다면 대량 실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에 반드시 유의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에서도 사실은 엔씨 어린 선수들, 뭐 김기환도 있고 최정원도 있고 여러 선수들 있지만 결국에는 어, 지난 시리즈에서 삼 루수로 주로 나왔던 최보성 선수, 어, 공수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엘지를 상대로 네, 이 승을 가져가게 되는 숨은 공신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엘지의 홈입니다. 홈 경기에서 선수들에게 좀 혼을 내줬으면 좋겠고, 경기해야 될 중심 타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성범, 양의지, 알테어는 건재하기 때문에 요 앞에 주자가 있거나 주자가 없더라도 항상 장타를 조심해야 된다. 무대를 잠실로 옮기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이렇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까다로운 엔씨의 선발 투수입니다. 루친스키, 신민혁. 항상 엘지를 상대로 좋은 결과를 냈던 드류 루친스키, 그리고 신민혁 선수도 그 홍창기 선수의 대역전극 끝내기 때 선발 투수였습니다만 엘지 타선이 거의 뭐 아무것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드시 좀 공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주말 이 연전입니다. 구월에는 토요일 경기가 십칠 시, 일요일 경기 십사 시에 치러지는 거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고요. 첫 승의 기운을 받은 손주영 선수가 부친상으로 자리를 비웠다 돌아온 윌리엄 쿠에바스와의 맞대결이 아마 예상이 돼 있습니다. 쿠에바스가 구월에 복귀를 한다는데 엘지전에서 복귀를 할지 아니면 앞에 복귀를 하고 엘지전엔 다른 선수가 선발로 나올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엘지전 토요일에 복귀를 할 것 같은 느낌이고, 일요일에는 또 만납니다. 배제성 선수를 만나고 엘지는 수아레즈가 선발로 나옵니다. 상대 전적은 사 승 일 무 오 패로 살짝 뒤처져 있는 상태고요. 스포티비를 통해서 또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티 위즈의 예상 타순 조용호, 황재균, 강백호, 호잉, 배정대, 유한준, 박경수, 장성우, 심우준인데, 역시 여기서 경계대상 일 호는 강백호도 강백호지만 조용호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조용호 선수 시즌 기록을 보면 놀라요. 이 할 때 중반이에요. 이 할 오픈인가 그런데 엘지 상대로 타율, 출루율, 장타율 모두 평균치보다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용호가 출루를 했을 때와 아닐 때, 출루를 하지 않더라도 많은 볼을 던지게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용호 선수를 잘 처리를 해야겠고요. 이 강한 이 번 황재균, 강백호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 이제 호잉은 또 감을 찾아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케이티의 이, 삼, 사, 오 번 그리고 베테랑 유한준까지의 타순이 상당히 짜임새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하위 타선에서 역시 맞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구 번 타자인 심우준에게 안타를 허용할 경우에는 어, 그린라이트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도루의 강점이 있는 도루왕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전 포인트입니다. 올 시즌 단 일 승밖에 없는 홈 케이티전, 과연 승리 추가가 가능할지. 어, 맞대결 성적이 사 승 일 무 오 패인데요. 그 중에 삼 승이 수원 케이티전이에요. 그래서 홈 케이티전은 제가 직관간 경기 한 경기 일 승밖에 없는데, 그래서, 어, 이번 경기에서는 반드시 또 홈 이 연전이기 때문에 저는 내심 이 승을 했으면 좋겠는데 일 승 일 패만 해줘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역시 첫째도 조용호 억제, 둘째도 조용호 억제가 기본이 되어야 이 엘지가 자랑하는 마운드의 높이로 케이티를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선발이 운용되는데 쿠에바스가 이제 아픔을 딛고 또 이번 주에 복귀를 한다고 이강철 감독이 말을 했는데, 과연 케이티의 엘지전 선발 투수는 쿠에바스가 로테이션에 들어갈지, 혹은 엄상백이나 고영표 다른 선발 자원이 등판을 좀 늦추면서 엘지전에 들어갈지 또 상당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데스파이네는 사 일 로테이션이기 때문에 비만 오지 않는다면 엘지전은 좀 피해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주목해볼 사항입니다. 이제 구월 일일부로 확대 엔트리가 시작이 됩니다. 다섯 명의 선수가 일 군 엔트리에 추가로 등록이 가능한데, 과연 엘지트윈스가 일 군에 콜업될 선수들은 누구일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지난주에 국내 삼, 사, 오 선발 활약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임찬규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는 이닝을 많이 먹어주지 못했지만 후반기에 또 남은 경기들에서는 이닝을 먹어주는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이 국내 선발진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고, 후반기 롯데, 케이티, 엔씨 상대 거의 성적이 우세한 팀이 없었습니다. 후반기에 롯데는 세 번의 맞대결을 해서 일 승 이 패, 케이티도 일 승 일 무 일 패, 엔씨는 두 번 맞대결을 했는데 두 번 다 졌거든요. 이 때문에 이 홈에서 또 네 경기가 펼쳐지고 원정 경기 두 경기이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근데 예상 성적은 솔직히 그때 뭐 오 승 이 패 한다 했다가 네, 큰일 날 뻔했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삼 승 삼 패로 예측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 승 삼 패 이상을 당연히 했으면 좋겠고, 네, 최소 삼 승 삼 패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내일, 어, 사직에서 어, 앨런 라시코 팔월의 마지막 경기가 있습니다. 수아레즈와 최영환의 맞대결 스포티비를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플러스 이제 이 연전 체제로 돌입을 하면서 제가 한 주에 세 팀 만나는 걸 프리뷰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양한 팀을 만나고 또 선수들도 만약에 홈, 원정 홈이면 장거리 원정일 경우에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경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동거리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과연 이제 가을 진정한 포스트 시즌 티켓, 정규 시즌 우승 모든 게 걸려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가을로 들어가는 엘지트윈스, 이제 가을이 또 농사 시기로는 한 해 결과물을 수확해 나가는 시기잖아요. 엘지트윈스도 좋은 결과물을 잘 수확했으면 좋겠습니다. 야구가 없는 날에는 언제나 트윈스볼 투나잇 플러스. 여러분 고맙습니다.